그래, 여기 올라가. 그렇지. 또래, 또래. 엄마 갔다 올게. Morning.
신버전에서는 백이십만 원, 이십, 이백사십만 원, 그냥 천 원을 계산했습니다. 이천사백만 원.
Alright, that, that makes sense. 오늘은 사무실 출근하자마자 클라이언트랑 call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지금 사업을 최근에 시작한 사람인데 캘리포니아 엘에이 쪽에서 자연으로 여행 가는 패키지 같은 거 구성해서 사람들 데리고 가서 막 명상하고 뭐 이런 kayaking하고 이런 자연을 되게 즐기는 그런 패키지 여행을 하는 사람이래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법적 문제들이나 지금은 자기 개인 이름으로 사업자 등록해갖고 하고 있는데 그거를 그냥 공식적으로 엘엘씨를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다 옮기고 싶다 이래가지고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해줬습니다. 저런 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미국 사람들 워낙 자연에서 시간 보내고 어드벤처하고 이런 거 좋아하니까 신기한 사업 아이디어구만. 물이나 받으러 갔다 와야겠다. 목마르다. 오, 무슨 빵이지? 누가 구워온 것 같은데? 좀 먹어볼까? 요새 봄 됐다고 이 기계에서 새로운 flavor들을 추가해줬어요. 이 blood orange 요새 맛있더라고요. 비타민도 좀 넣고, 비타민 많이 넣고, 많이 넣고. 요새 또 원래 잘 안 마시는데 회사에서는 라떼가 맛있더라고요. 요 네스프레소. 요새 이런 것도 만들어 먹고 있어요. 음. 바나나 walnut bread.
아, 바닐라 시럽만 넣으면 딱인데. 그래서 하나 주문해놨어요. 집에서 가지고 오려고요. 음, 또 미팅. 제가 지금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이제 투자자를 대표해서 어떤 회사에다가 투자를 하는 건인데 그 회사에 대한 정보가 필요한 게 있어가지고 그쪽 회사 변호사 측에 이런 거 이런 거 알려달라고 보내놨거든요. 근데 거기서 답장이 왔어요. 저는 뭔가를 다 이렇게 할 줄 알고 지금 이제 막 들어오는 신입들은 안 해봐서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제가 그 정보가 필요한 사람들한테 이렇게 뿌려야 되는데 제 역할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시니어니까 그거를 제가 직접 안 하고 주니어들한테 이거 누구한테 이 정보 줘, 누구한테는 이 정보 전달해줘 이런 식으로 일을 시키는 거예요. 이제 시니어기 때문에 주니어들이 그런 경험을 할 수 있게 그런 일을 해볼 수 있게 이렇게 도와주는 역할이 또 제 일 중에 하나라 가지고 제가 하면은 뭐 몇 분 안에 끝날 거 그 몇 분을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라고 일을 시키는 과정이 하나가 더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니어가 제가 시킨 대로 그 일을 하고 저는 또 그 일을 제가 시킨 대로 잘 했는지 한번 검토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보통 주니어들이랑 일할 때는 일하는 속도가 거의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는 걸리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게 되게 비효율적이라고 보일 수도 있기는 한데 그게 로펌의 방식입니다. 저도 주니어 때 그랬고 그렇게 위에서 시니어들이 안 가르쳐주고 어떻게 어떻게 해라 이렇게 guidance를 주지를 않으면은 주니어 때는 그걸 혼자 알 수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해라 알려주고 일을 시켜야지 주니어들이 그걸 통해서 경험하고 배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일 중에 상당히 적지 않은 부분의 시간은 제가 할 수 있는 일 주니어들한테 쉽게 풀어가지고 설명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라 되게 단계별로 타타타타탁 아웃라인해서 알려주는 데 시간을 꽤 써요. 그렇게 해야지 이제 트레이닝이 기초부터 탄탄하게 이렇게 기반이 잡혀가지고 나중에 막 삼 년차, 오 년차, 칠 년차 이렇게 연차가 쌓일수록 일 잘하는 변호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리고 좀 progress가 더딜지라도 이렇게 시간 들여가지고 트레이닝을 해줘야 나중에 탈이 없어요.
Hey.
Hey. 지금 열두 시인데 오늘은 열두 시에 점심 먹으면서 팀 트레이닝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참석하러 가야 돼요. 트레이닝 들으면서 일 마무리해야겠다. 이거 빨리 보내달라 그래가지고 가서 먹으면서 일하면서 트레이닝 하면서 멀티태스킹 해야 될 것 같아요. 미팅 끝나고 왔어요.
아휴, 벌써 한 시 반이네, 한 시 반. 오늘의 할 일을 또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했었어야 되는데 오늘은 오전 중에 계속 미팅이 있어가지고 못했어요. 일 좀 해야지. 오늘은 이따가 오후 세 시에 회사에서 이벤트 하거든요. 페인팅 이벤트를 한다 그래가지고 그거 등록해놨어요. 그래서 그 전까지 일을 많이 많이 해놔야 됩니다. 맨날 밥 먹으면은 잠이 사르륵 오는 게 그때 자면 진짜 꿀잠 자거든요. 어디서 봤는데 그때 자면 진짜 그거 다 살로 간대요. 밥 먹고 나서 걷는 게 제일 좋다 그러더라고요. 혈당 스파이크를 조절을 해준대나? 걸을 수는 없고 일어나서 해야겠다. 어떤 사람들은 그 트레드밀 있잖아요. 그 뭐 런닝머신 하는 거, 그게 오피스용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책상 밑에 놓고 이렇게 걸으면서 작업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는데 저도 그걸 해봤는데 그거 하니까 어우, 효율이 효율이 그렇게 비효율적일 수가 없어요. 똑같은 것만 계속 한 열 번을 읽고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한 번 쓰고 안 썼거든요. 근데 그거 편하게 잘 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운동하면서 일한다고 일석이조? 저한테는 무리 됐어. 뚜뚜뚜. 영양제도 좀 챙기고. 음. 저 핸드크림 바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바르면은 손 뽀송뽀송해지는 것도 좋고 손에서 좋은 냄새 나는 것도 좋고 그래서 꼬박꼬박 생각날 때마다 바르려고 해요. 집에 핸드크림 엄청 종류별 많거든요. 회사에 갖다 놓고 쓰는 거는 어디서 선물 받은 건데 음? 뿌까 perfumed 핸드크림이에요. 귀엽죠? 그리고 제가 요즘에 좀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 게 물 많이 마시기거든요. 하루 종일 저는 생각 안 하고 있으면 물을 거의 안 마실 때가 많아가지고 의도적으로 좀 생각하면서 많이 많이 마시려고 하는 편이에요. 페인팅 이벤트가 사십오 분 있다가 시작해서 그 전에 끝내놓고 싶은 일이 두 가지가 있는데 빨리빨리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음. 이제 이벤트 시작할 때가 다 돼가지고 일 잠깐 멈추고 가서 이벤트 하고 올게요. 오늘은 그 페인터가 와가지고 같이 같은 그림 보면서 어떻게 그리는지 알려주면 따라하면서 그리는 거거든요. 근데 똑같은 그림을 보고 다 따라서 그리는데 나중에 보면 결과가 다 달라요. 사람마다 좀 그리는 스타일이나 이해하는 게 달라가지고 그래서 그거 보면은 좀 신기하더라고요. 가서 저의 또 미적 감각을 한번 뽐내보고 오겠습니다. Ooh, this is awesome.
You want to get the, the brighter parts first.
And um.
여러분, painting 다 하고 왔어요. 제 거 보실래요? 짠! 작품 하나가 나왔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약간 이 노을 지는 강가에 여기는 배도 떠 있고 나무도 있고 하늘에 별도 있고. 짜자자잔. 집에 가서 어디다 걸어놔야지. 아, 어디 보자. 이제 후딱 일을 조금 해보고 집으로 가보려고요. 아, 집에 가야겠다. 요즘은 해가 길어져가지고 지금 다섯 시가 넘었는데도 아직 밖에가 훤해요. 그래서 집에 갈 때 그렇게 늦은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어가지고 좀 기분이 좋아요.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집에 가서 또 나머지 일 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집 도착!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이제 추운 거 끝나고 완전 봄으로 들어선 것 같아요. 응? 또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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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르. 저 퇴근하고 오자마자 배고파갖고 샐러드 먹으려고요. 저녁으로. 코스코에서 산 건데 이거 되게 맛있어요. 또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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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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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르 안돼 안돼 안돼. 또르 저거 너 건지 어떻게 알았어? 당근 먹을까? 손! 옳지! 오늘은 이제 저녁 먹으면서 좀 쉬다가 일하다가 자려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끝! 안녕!